그리고 이 오십 번 폭발의 유형 및 구분에서도 문제가 잘 출제가 되는데, 폭발의 유형에는 크게 물리적 폭발이랑 화학적 폭발이 있어요. 이렇게 고온의 물질에 만약에 물방울을 살짝 떨어뜨려 본다? 자, 이 영상으로도 한번 볼게요. 자, 뜨거운 곳에 물을 부어봤어요. 뜨거운 기름에. 기름이 아주 뜨거운 상태인데 거기다 물을 이렇게 부으면 어떻게 돼요? 이 물이 갑자기 팽창하면서 폭발하는 거예요. 체적 팽창 폭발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갑자기 기체로 변하면서. 네, 다음 주제는 좀 어려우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방폭과 관련된 건데, 방폭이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폭발을 방지한다. 그게 방폭이에요. 그래서 위험한 장소에 설치하는 기계기구들, 전기 설비들, 이러한 것들은 방폭 설계를 해야 됩니다. 폭발이 발생하지 않도록 설계하는 게 바로 방폭 설계인데, 그러한 설계가 된 설비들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겠죠. 그래서 아무 곳이나 그러한 설비들을 설치하는 게 아니고 가스 폭발 위험 장소에다가 그것을 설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스 폭발 위험 장소를 구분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의 목적이 여기 있고, 방법 및 절차, 이게 바로 그 폭발 위험 장소를 결정하는 그 절차를 한눈에 보여주는 차트인데 코샤 가이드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해당 코샤 가이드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그게 바로 이건데, 인화성 물질 용기, 즉 누출 소스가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취급하는 물질의 양이 위험한지 위험하지 않은지 파악을 하는 겁니다. 인화성 물질의 양이 폭발성 가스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양이 아니면 뭐 비위험 장소로 구분이 되는 거고요. 그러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양이면 그 밑으로 다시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그 설비 안에 있는 그 인화성 물질이 누출될 가능성이 있는가, 그것을 따져보는 겁니다. 만약에 아니라면 또 비위험 장소가 되는 것이고, 누출 가능성이 있으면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거죠. 그러면 그 누출원, 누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 위험 물질의 소스를 혹은 그 누출이 되게 하는 그 원인들을 제거할 수 있는가? 그래서 제거할 수 있으면 이제 비위험 장소로 끝나는 건데, 제거할 수가 없으면 이제 밑으로 가서 등급을 결정하는 건데, 그게 바로 폭발 위험 장소의 등급을 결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파트를 들어갈 때에 먼저 화학설비가 뭔지를 우리가 다 암기를 해줘야 돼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학설비, 그리고 부속설비, 특수화학설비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거에 대한 내용이 쭉 이렇게 교재에 있는 건데 좀 외우기가 쉽지 않죠? 그림을 그리면서 한번 이해를 하면서 암기를 한번 해보세요. 자, 먼저 여기 반응기가 보이죠? 이 반응기는 원료 물질들을 집어넣고선 반응을 시켜서 새로운 물질을 만드는 그런 혼합장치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혼합장치들이 맨 처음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든 물질들을 이 증류탑 쪽으로 보낸다. 증류탑으로 보내서 끓는 점의 차이를 이용해서 더 순도가 높은 화학 제품을 만들 수가 있죠. 끓는 점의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순도가 높아진 제품을 이 저장 탱크로 이제 보내는 거예요. 저장 장치. 그렇죠? 그 다음에 화학공장에 있는 이 모든 설비들은 적당히 쿨링도 해줘야 되고 또 열도 가해줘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는 열교환기가 필요합니다. 이 반응기도 적당하게 식혀줘야 되거든요. 그것을 위한 응축기, 냉각기, 이러한 열교환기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교환을 하는 방식이 간접적으로 접촉해서 열교환하는 방식이 있고, 이렇게 점화기를 직접 이용해서 이렇게 불로, 불로 때워서 하는, 가열하는 그러한 열교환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열교환기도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화학 제품을 가공하는 설비도 있는데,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캘린더는 이렇게 롤러 같이 생긴 거예요. 여기다가 물질을 투입시켜 가지고 뽑아내는 거. 얇은 판 같은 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 혼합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포기는 이렇게 부풀리는 거예요. 인쇄기는 진짜 뭐 잉크로 인쇄한다기보다 뭔가의 화학물질을 용융시켜서 도장을 하는 그러한 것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압출기는 이렇게 뽑아내는 거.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머릿속에서 얘를 이해하면서 암기를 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학제품 가공을 할 때 원료물질을 투입해야 되잖아요. 원료물질 투입할 때 어떻게 한다? 분쇄, 분쇄해서. 자, 그러니까 분쇄하는 분체화학물질 취급장치가 있는 거예요. 분쇄한 그 가루들을 또 용융도 시키고, 그쵸? 용융해서 이제 사용해야 되니까 그것을 가공하기 위해서 인쇄기에 사용하든지 아니면 그 용융한 제품을 어디 뭐 캘린더에 밀어넣든지, 그래서 이러한 분체화학물질 취급장치가 필요하고, 용융을 했으면 그 녹아있는 물질을 그 고체 알갱이로 석출해 내는 것이 바로 결정조입니다. 자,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냥 저도 지금 즉흥적으로 이걸 보고서 스토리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뭔가 가루가 용융 상태에 있었으니까 젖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건조시키기 위해서 탈습도하고 건조기를 사용해서 수분을 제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속 설비는 이 중요한 화학 설비들 중간중간에서 도와주는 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정전기에 관련된 겁니다. 공부를 하시다 보면 정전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이 단어가. 이게 왜 중요하냐면 화공안전기술사의 공식 출제 기준을 보면은 이 정전기 안전이라고 있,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 정전기가 뭐냐면 말 그대로 전기가 정지되어 있는 거예요. 원래 어떤 물체가 이렇게 있을 때 그 물체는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골고루 섞여 있어서 중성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얘를 막 마찰시키거나 하면은 대전이 일어나요. 대전이라는 게 뭐냐면 한쪽 전하만 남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전하만 이렇게 있게 돼요. 그러면서 균형성이 깨지게 돼요. 혹은 마이너스 전하만 이렇게 있든지, 그걸 바로 대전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위험하냐면 이러한 식으로 전기가 정지되어 있는 게 이제 정전기고요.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것과 반대되는 요소, 예를 들어서 플러스 요소의 물체가 여기 근처로 가면은 축적돼서 정지되어 있던 전하가 한 번에 확 빠져나가면서 흘러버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방전이라고 합니다. 방전, 전기를 방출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서 스파크나 불꽃 같은 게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축적된 전하가 방전될 때. 자, 그러면 뭐가 문제예요? 그게 바로 점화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연소 화재의 삼 요소가 뭐예요? 가연물, 산소, 점화원. 그 중에서 점화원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주변이 만약에 가연성 물질이 있거나 그러면은 화재 폭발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 스파크 때문에. 자, 다음은 안전거리 관련된 문제인데, 어, 얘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안 그래도 중요한 문제인데 올해 출제가 됐었다. 그런데 참 호락호락한 게 없죠. 이 안전거리도 위험물 안전관리법상이 있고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안전거리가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그 둘 간의 관계 혹은 차이점, 이것까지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교재에서 이 번을 보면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안전거리인데, 자, 단위 공정시설 및 설비로부터 단위 공정시설 및 설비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공정설비, 즉 설비별로 떨어져야 되는 그 거리를 나타낸 건데 바로 이겁니다. 그림으로 보면 바로 이거예요. 이러한 설비들, 단위 공정. 자, 그런데 위험물 안전관리법상의 안전거리는 얘랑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자, 산업법상은 공장 내부를 중심으로 따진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공장에 있는 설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폭발했을 때 옆으로 옮겨붙지 않게 연쇄 폭발이 안 일어나게 하는 개념이다. 그런 느낌이라면 위험물관리법상의 안전거리는 이제 바깥쪽으로, 아예 공장 바깥쪽으로 보면 문화재잖아요. 이 외부적인 거잖아요. 문화재, 뭐 학교, 병원, 그러한 시설들에까지 위험이 확산되지 않는 것이 목표다. 위험물관리법상의 안전거리는 그런 느낌이다. 이 뒤쪽에 기출문제를 보면은 에너지 저장 장치 있잖아요. 비상전원 장치 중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리튬이온 배터리가 최근 계속 그 화재 사건으로 좀 화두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바로 다음 문제인 리튬이온 배터리 구조 및 위험성도 어, 좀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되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이 문제 십이 번 이 금수성 물질에서 공부했던 이 금속 리튬과는 좀 다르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화학 반응식부터 다릅니다. 이 금속 리튬은 물반응성 물질 혹은 금수성 물질이기 때문에 이 물을 만나면 안 됩니다. 물을 만나면 수소를 발생시키면서 폭발 위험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물로 된 수계 소화 설비를 사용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험성이랑 안전수칙이 완전히 달라요. 그 리튬이온 배터리랑. 많은 분들이 이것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리튬이온 배터리는 이 이온 산화물이지 금속 리튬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다릅니다. 공정안전 보고서에 포함되어야 될 세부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공정안전 자료부터 해서 쭉 이렇게 있는데 세보면 열두 개의 요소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재 뒤쪽까지 보면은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십이 대 요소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십이 대 요소냐? 자, 그게 어떻게 열두 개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여기에서 세 개, 네 개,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서 나눠집니다. 십일, 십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상조치 계획이 십이, 이렇게 해서 십이 개 요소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금속 재료 및 부식, 얘는 부식이 된다라는 것은 어떤 설비들이 이렇게 파손이 되고 작은 구멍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여기를 통해서 유해화학 물질이 누출이 되는 거죠. 그리고 화재 폭발로 이어지는 거고요. 그것의 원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출제를 간간히 한다. 그리고 백삼십칠 회 때 이렇게 여지없이 출제가 잊을만 하면 나왔다. 그런데 전반적인 그 비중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것. 하지만 화공안전 지도사에서는 또 일 년에 한 번 혹은 이렇게 격년에 한 번은 꼭 나온다. 굉장히 재밌죠. 그러니까 안 해줄 수는 없습니다. 꼭 해야 된다라면 이 첫 번째 부식의 종류 파트는 여러분들이 꼭 공부를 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죠. 그때 주요 재해 사례를 조금 정리해봤습니다. 약간 오래된 것도 있어요. 일 년 넘은 것도 있는데 정말 최근 사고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좀, 어, 얼마 전에 거, 일 년이나 이 년 아직 안 된 거, 그러한 사고들 중에서 중요한 사고 사례, 중대재해는 시험에 출제가 아직 안 되었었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우리가 공부한 것 중에서 중요한 주제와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출제가 될 확률이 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좀 주요 재해 사례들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디엘케미칼의 연구소 반응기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게 뭐 반응폭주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아레니우스 그 식도 있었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아레니우스 관련된 그 기출문제가 그래서 출제된 건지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관련된 사고 사례를 소개시켜드리는 것은 그게 꼭 그 사고 사례를 암기해라라는 게 아니고 답안을 꾸릴 때 이러한 사건 사고가 있었다라고 차별 포인트로 가져갈 수도 있고, 또 이러한 사건 사례와 연관된 문제가 이 사건 사례를 물어보진 않더라도 관련 주제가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이렇게 아레니우스처럼.